도널드 럼스펠드. 양쪽의 말을 모두 경청한다고 해서 반드시 올바른 판단이 내려지는 것은 아닙니다, 죽음은 전쟁에 대한 우울한 견해를 조장하는 경향이 있습니다, 상사를 비난하지 마십시오, 그는 충분한 문제가 있습니다, 스키를 탈 때 넘어지지 않으면 시도하지 않는 것입니다, 조직의 성공은 주변 사람들에 달려 있습니다, 군사적으로 교전하면 의도하지 않은 인명 손실이 발생할 것이라는 점에는 의문의 여지가 없습니다, 만장일치로 비겁하거나 무비판적인 생각이 있을 수 있습니다, 힘이 없는 확실성은 흥미롭고 심지어 재미있을 수 있습니다, 힘에 대한 확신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, 의심스러우면 하지 마십시오, 여전히 의심스럽다면 옳은 일을 하십시오. 문제는 가장 잘 조직된 경향이 있는 사람들이 가장 급진적이고 가장 사악하다는 것입니다. 탈중앙화 방법을 찾으십시오. 의사결정 권한을 아래로 이동하십시오. 보다 기업가적인 접근 방식을 장려하십시오. 내 이론은 항상 머리를 숙이고 열심히 일하면 좋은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.